네, 동작이 안 된다는 충전기를 보내주셨네요. 네, 배터리를 꽂아도 전혀 반응이 없고 불도 안 들어온다는, 네, 그런 고장 증상이 되겠습니다. 내부 모습이고요. 네, 저는 잠시 수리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원을 꽂을 수 있는 플러그는 예전에 보통 110V용, 네, 11자, 네, 일자로 되어 있는 플러그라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. 여기에 바로 꽂게 되어져 있는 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아그 클립으로 물려서 연장선처럼 이 클립으로 해놓고요. 네, 그리고 나서 전기를 꽂아 보도록 합니다. 네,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위에 이제 배터리를 장착을 해서 충전 상태를 확인해야 되는데, 여기에 전원 표시등 불이 들어오도록 되어 있는지 안 들어오는지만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. 자, 전기 한번 꽂아 볼게요. 이쪽에 잘 보시면서, 네, 팬이 돌았다 꺼지면서 이제 준비, 우리말로 스탠바이, 네, 그런 상태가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터리를 꽂게 되면 배터리 꽂은 상태에서 인식을 하고 그 뒤부터 충전되는 상태를 약간 프로그램처럼 시스템이 그렇게 회로가 구성되어져 있네요. 네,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요. 이와 같은 충전기를 보내실 때는 꼭 배터리를 같이 챙겨서 보내주셔야 확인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, 네, 배터리에 보통 앞에 단선 플러스 마이너스 빨간색 검정색 이렇게만 선이 두 가닥 있는 것이 아니라, 네, 케이스를 보시면, 네, 이와 같이 되어져 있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감지기처럼 되어져 있는 것, 즉 만충되고 충전이 다 끝나고 그런 상태를 보여주는 거라서, 이게 만충되고 충전이 다 되고 그런 경우를, 왜 그러냐면 만충됐으면 더 이상 과충전되지 않도록 약간 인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센서 같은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. 그리고 저 밑에 방전이 거의 다 됐을 때, 그때는 배터리 상태가 등하고 배하고 달라붙은 것처럼 합선된 것처럼 되기 때문에 충전기도 보호 차원에서 그런 걸 인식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선 외에 센서 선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들어가 있는 배터리를 보내주시면, 근데 이때 배터리가 또 다른 여러 가지 배터리 있는데요. 이게 또 호환성이 다 맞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같이 사용하는 브랜드 배터리를 같이 챙겨서 보내주시면 더욱더 테스트하는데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네, 이런 때 이제 케이블을 빼고 이게 여기에 있는 콘덴서가 방전되는 시간, 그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꽂게 되면 똑같이 아까 처음에처럼 그런 상태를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. 바로 꽂게 되면 확인이 바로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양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콘덴서가 방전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일부 회로가 그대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, 동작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방전되는 시간은 콘덴서 용량에 따라서 다릅니다만은 중간에 한 번 더 꽂아보도록 할까요? 꽂아봅니다. 네, 이와 같이 전원이 안 들어왔던 거, 네, 수리는 잘 됐습니다. 네, 조립된 상태에서 이쪽 전원을 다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전기를 한번 꽂아 볼게요. 네, 전기 코드를 빼고 다시 이번에는 오른쪽 거 해봅니다. 전기 다시 꽂아 볼게요. 여기에 불이. 네, 이와 같은 제품 보내실 때는 꼭 배터리 같이 챙겨서 보내주시고요. 고장 증상, 그리고 연락처가 보시면 송장에 덮여서 안 보이거나 또는 송장이 별표로 되어 있는 게 종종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연락처 같이 메모 좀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고요. 메모나 문자 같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